자, 오다노부나가 그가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전투에서 이겼지만 진짜 게임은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됐습니다. 일본의 심장부 교토로 가는 그 길을 어떻게 열었을까? 그 치밀한 전략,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오케하자마의 기적. 모두가 이제 끝났다고 한숨 돌렸다고 생각했을 때 노부나가는 알았을 거예요. 아, 이건 시작이구나. 엄청난 승리 뒤에 찾아온 건 어마어마한 전략적 과제였거든요. 그의 첫 번째 수는 대체 뭐였을까요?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상황에서 노부나가가 제일 먼저 꺼내든 카드는 칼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동맹이었어요.
한번 지도를 보세요. 당시 노부나가 영지는 말 그대로 사방이 적인, 고립된 섬이나 마찬가지였어요. 특히 동쪽에는 가이의 호랑이라고 불리는 타케다 신겐이 버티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등을 보이고 서쪽으로 간다. 이건 뭐 그냥 죽으러 가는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노부나가는 옛 친구이자 한때는 적의 인질이었던 인물에게 손을 내밉니다. 바로 도쿠가와 이에야스죠. 이 제안, 말은 간단하지만 그 무게는 역사를 통째로 바꿀 만큼 무거웠습니다. 내가 앞으로 나아갈게. 내 등은 자네가 맡아줘.
이 기요스 동맹은요, 그냥 임시로 맺은 그런 약속이 아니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필요로 했기 때문에 전국시대에서 가장 길고 가장 끈끈한 동맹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이걸로 노부나가는 마침내 동쪽 걱정은 싹 털어버리고 서쪽을, 교토를 바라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동쪽의 위협은 해결됐습니다. 근데 교토로 가는 길에는 또 다른 아주 거대한 벽이 하나 있었어요. 이건 군대의 힘만으로는 절대 넘을 수 없는 벽, 바로 명분이라는 벽이었습니다.
아무리 힘이 지배하는 전국시대라지만 그냥 내가 힘세니까 수도 먹을래, 이건 안 통합니다. 그랬다간 전국의 모든 다이묘들이 저놈 봐라 하면서 다 적으로 돌아설 테니까요. 천하가 아, 그럴만하네 하고 인정할 만한 그런 그럴듯한 이유가 필요했던 거죠.
그럼 이 중요한 명분을 어디서 찾았을까요? 정말 운명처럼 하늘이 내려준 것 같은 기회가 노부나가 앞에 툭 떨어집니다.
바로 이 사람이죠. 아시카가 요시아키. 당시 십삼 대 쇼군이 암살당하고 그 동생인 요시아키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도망자 신세였어요. 이 절박한 망명객이 노부나가에게는 그야말로 세상을 쥐을 수 있는 황금 티켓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노부나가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쫓겨난 쇼군의 동생을 받들고 수도로 가서 쇼군 자리에 다시 앉힌다. 와, 이보다 더 완벽한 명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는 망설임 없이 요시아키의 후원자가 되겠다고 선언하고 교토로 향할 깃발을 손에 넣습니다.
자, 이제 군사적 안정 그리고 정치적 명분 두 개의 날개를 모두 단 노부나가는 드디어 자신의 진짜 야망을 세상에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미노지방을 정복한 노부나가는 새로운 도장을 파서 쓰기 시작하는데요. 거기에 새겨진 네 글자가 바로 이겁니다. 천하포모. 뜻은 아주 명확해요. 무력으로, 힘으로 천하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겠다.
겉으로는 쇼군을 돕는 충신 행세를 했지만 이게 그의 진짜 속내였던 거죠. 쇼군은 그냥 명분일 뿐이야. 이 세상이라는 도화지에 내가 원하는 그림을 새로 그릴 사람은 바로 나다. 이런 선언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하포모 도장은요, 게임의 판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더 이상 그냥 내 땅 지키는 지방 영주가 아니라 내가 이 일본 전체를 통일하겠다 고 공표한 최초의 인물이 된 순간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노부나가의 거대한 전략이 마지막 단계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하죠.
천오백육십팔 년 노부나가는 아시카가 요시아키를 깃발처럼 앞세우고 대군을 이끌어서 드디어 교토로 진격합니다.
그때 교토 사람들은 엄청난 공포에 떨었어요. 또 웬 미친놈들이 쳐들어와서 다 불태우고 약탈하겠구나. 하지만 그들이 본 건 불타는 도시가 아니었어요. 질서정연하게 무너진 다리를 고치고 길을 정비하는 군대였죠. 노부나가의 군대는 파괴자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건설자처럼 보였습니다.
교토에 들어간 결과는 아주 빠르고 확실했습니다. 약속대로 요시아키는 쇼군이 됐고요. 노부나가의 군대는 약탈 하나 없이 도시를 장악했죠. 민심은 당연히 노부나가에게 쏠렸습니다. 이렇게 그는 사실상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일본의 심장부를 손에 넣게 된 겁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노부나가는 이제 교토의 실질적인 주인이었고 일본의 운명은 그의 손안에 들어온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게 해피엔딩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가장 높은 곳에 선 노부나가, 그의 다음 명령은요, 이 완벽한 계획 뒤에 숨어있던 진짜 무서운 얼굴을 드러내게 됩니다.
천하를 손에 넣기 위해서, 질서와 명분을 세우기 위해서라면 그는 어디까지 갈 수 있었을까요? 그의 길을 막는다면 그게 설령 신성한 부처라고 해도 베어버리고 산 전체를 불태워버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노부나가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